Welcome to Monika's Basics in Education and Learning. That's me.
두근두근 떡기 떡기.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모니카 수학교실 두근두근 문예부 버전입니다. 두근두근 문예부도 한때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었는데 이렇게 발디의 수학교실이 또 인기가 있으니까 <laughs> 여러가지 다양한 모드가 또 패치가 되고 또 개발이 되고 그러네요. 재밌을 것 같습니다. 모니카의 수학교실, 오늘은 또 어떤 시니카 모발님을 하실지 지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Welcome to my schoolhouse.
모니카, 오랜만이야. 이게 네 목소리였어? 너 왜 머리가 잘리고 다리도 잘리고 그러니? 오른쪽 다리 어떻게 됐어? <laughs> 오랜만이야. 근데 너 quality가 너무 낮은 거 아니야? 너무 low quality한데? 그냥 막 이미지 뭐 한 5픽셀로 만들어서 그냥 강제로 늘려놓은 기분인데? 문제를 또 풀어야겠지? 수학교실이니까.
Great job.
0, 5, 마이너스 6.
That's right. I can't believe it. You're incredible. You're doing order. Just click on whatever to pick it up for everybody's favorite house.
뭐라고 쫑알쫑알거리고 있어, 모니카. 마이너스 2. 뭐 자꾸 쫑알거려.
Answer the three questions correctly and you're doing fantastic.
<laughs> 뭐 어쩌라고. 그래서 뭐.
I can't believe it.
아, 이건 모르는 문제잖아.
You're incredible.
드디어 시니카 모발님이 시작인가? 어허. 시니카 온다, 시니카 온다, 시니카 온다, 시니카 온다. 두근두근 문예부 느낌이 확 나는데? 교실이 핑크핑크한 게. 아, 이게 초콜릿인가 보다. 이게 문제집 아니야? 아, 문제집 아니네. <laughs> 깜짝이야.
Let's play.
나츠키야 사유리니?
1, 2,
<laughs> 네가 왜 이걸 맡았어? 이거 제일 짜증나는 거야. 욕 제일 많이 먹는다고.
4.
<laughs> 모니카 오잖아. 모니카 오잖아.
Wow, that's great. Let's play again sometime soon.
모니카 오잖아. 모니카 오잖아.
I want to play with someone.
사유리 목은 괜찮아? <laughs> 아직도 안 좋네. 난이도가 더 올라간 것 같은데 왠지. 저스트모니카, 저스트모니카. 땡. 난이도가 많이 올라갔어요 생각보다. 아, 깜짝이야. 누구세요? 키 대빵 큰데? 처음 보는 사람인데? <laughs> 아, 깜짝 놀라잖아. 그렇지. 캔이 꼭 필요해요. 캔. 캔만 있으면 나는 한 번은 산 목숨이다. 다 했어. 캔 2개. 유리! 오랜만이야. 칼 들고 다니진 않지 이제? <laughs> 아, 시니카 온다. 씨. 아, 여기 아니잖아. 저 키 큰 아줌마 누구지? 처음 보는 아줌마인데? 아줌마 누구세요? 아, 저 아줌마 그거 아이템 뺏으려고 서 있구나 저기. 7, 8, 띠. 자, 이제 엄청 빠르죠? 이제 엄청 빠릅니다 이제.
여기서 이때까지 기다렸다가 울다가 빡! 그리고 아이템을 <laughs> 훌딱 먹고 빡! 그렇지? 유리한테 걸리면 안 돼. 유리한테 걸리면 안 돼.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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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딱딱 소리 안 난다?
No running in the hall.
아, 걸린 것 같아. <laughs> 걸린 것 같아. 아, 안 돼. 안 돼요. 안 돼. 유리가 뭐라고 쭈글거렸어. 걸린 각인데 이거? 나 걸린 거니? 유리야 말해봐.
10 seconds.
걸렸구나. 아! 유리. 아, 유리.
Favorite sub.
11. 뭐야, 첫 판부터 틀렸어. 그냥 다 틀려보자 한번. <laughs> 에라이 모르게 그냥 다 틀려버리자. 또 알아? Secret ending 나올지? 따라오지 마세요. 왜 이렇게 빠르시나? 아, 문제를 틀리니까 빠르구나. 오, 난이도 완전 극상이네, 극상. <laughs> 살려줘, 살려줘. 공부 열심히 할게요. 공부 열심히 할게요. 야, 이 시니카야. <laughs> 야, 왜 이렇게 빨라? 다 틀려버려. <laughs> 난 반항하다. 딱딱이 소리 봐, 딱딱이 소리 봐. 와, 딱딱이 소리 봐. <gasps> 딱딱이, 딱딱이, 딱딱이.
No running in the hall.
아, 유리, 그러지 마.
15 seconds. Detention.
미스터리 걸도 생겼어. 젤루스래요, 젤루스. 아, 칼.
Problem. Good job.
공부 열심히 할게요. 오랜만에 봐서 반갑잖아.
You did great.
나 반가워서 막 기분 좋은데 그러긴.
A shiny quarter. Just click.
빠빠빠 화났다 모니카. 화난 모습도 예뻐요. 화난 모습도 예뻐요, 시니카.
Let's play.
에이, 싫어.
Ready, go.
싫어.
1, 2, 3, 4.
싫어. 싫어. 싫어.
Wow, that's great.
잘가 나츠키.
Let's play again.
No running.
아, 유리! 유리!
I want to play with someone.
15 seconds. Detention.
Let's play. Ready, go.
또, 또, 또.
2, 3, 4.
싫다규, 싫다규, 싫다규. 뛰기 싫다규.
Wow, that's great.
패스한? 헉! <laughs> 걸린 줄? 걸린 줄? 모니카 목소리가 원래 이렇게 얇았어?
Did great.
네 목소리 아닌 것 같은데?
Shiny
본색을 드러내시죠? 본색을 드러내시죠?
2. You're doing.
깜짝이야. 아, 씨니카모발년.